한국에서 현대차가 비싼 이유, 놀라운 역차별 전략을 파헤쳐 봅시다. 현대 팰리세이드는 한국에서 7,806만 원, 미국에서 5,421만 원입니다. 미국 모델은 사양이 더 좋고 할인도 많습니다. 현대차는 한국 소비자에게 높은 가격을 받고 미국 시장에서 공격적인 할인으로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. 세금, 시장 구조, 그리고 현대차의 전략이 그 이유인데요. 한국의 세금은 높고 현대차는 국내 시장에서 과점으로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중고차, 수입차, 전기차를 고려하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. 앞으로 가격 인상 가능성도 있으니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